단 한 번의 오해로 영원히 멀어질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밤에 벌어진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 정하윤입니다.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현재는 서울 방배동에서 중장년 여성의 성건강과 부부 친밀감 회복 상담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마주하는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이런 얘기 어디 가서도 못 꺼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누군가는 꼭 다뤄야 할 이야기를 의사인 제 입으로 정확하게 부끄럽지 않게 알려드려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조금은 민감하고 어쩌면 듣는 분에 따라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에서 오신 74세 김정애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두 분은 40년 넘게 함께 살아오신 분들이었지만 서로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진료실로 들어오셨습니다. 김정애 어르신은 진료실 문을 천천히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남편과 나란히 앉아 계셨지만 두 분 모두 서로의 눈을 마주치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말을 꺼낸 건 김 어르신이었습니다. 선생님, 그날 이후 남편이 저를 피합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말을 걸지 않고 눈도 안 마주쳐요. 말씀하시다 잠시 멈추시더니 손을 꼭 쥐고 이렇게 이어가셨습니다. 관계 중에요. 갑자기 폭포수처럼 확 흘러나왔어요. 소리도 났고 저도 너무 놀랐어요. 남편 얼굴에까지 튀었거든. 그런데 남편이 순간 저를 확 밀쳐내더니 그 냄새를 맡아보는 거예요. 그리곤 욕실로 달려갔어요. 김영애 씨는 손에 꼭 쥔 손수건으로 눈가를 조심스레 닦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돌아와서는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이거 오줌 아니야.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요실금 치료받아야겠네. 그 표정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요. 저 너무 창피해서 지금까지도 창피해요. 그날 이후 어르신을 쳐다보지도 않고 그 뒤로는 각방을 쓰다고 있다며 상기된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안심해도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오해가 부부 사이를 얼마나 깊게 갈라놓는지 흔하게 봐왔기 때문입니다. 김 어르신이 경험하신 건 절대 실수도 병적인 현상도 아니었습니다. 그건 오히려 여성의 몸이 살아있다는 아주 건강한 반응이었습니다. 요도 주변에 위치한 스킨선이라는 조직은 성적으로 충분히 자극을 받으면 남성의 전립선처럼 반응해 맑고 투명한 액체를 분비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킨선은 여성의 지스팟 근처에 밀집돼 있고 클리토리스나 질벽을 자극하는 관계나 구강애무, 손가락 삽입 등으로 활성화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심지어 아내 본인조차도 혹시 실수한 건가? 내가 이상한가? 하고 스스로를 책망하게 됩니다. 그 결과 남편은 피하고 아내는 몸을 움츠리고 두 사람 사이엔 설명할 수 없는 차가운 벽이 생기게 됩니다. 김어르신의 남편도 사랑이 식은 게 아니었고 그저 몰랐던 겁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상처였죠. 저는 김어르신에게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 속에서 몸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아주 건강한 신호예요. 사실 김정애 어르신 같은 경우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관계를 통해 몸이 반응한 건데 그걸 실수로 심지어 이상한 증상으로 오해해버리는 상황이죠. 여성의 몸은 나이를 먹으며 점점 더 복잡하고 섬세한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그냥 느낌이 좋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심리 상태, 자극의 종류, 파트너와의 감정 상태에 따라 전혀 다르게 반응하는 것이 바로 중년 이후의 여성 몸입니다. 특히 스킨선의 반응, 즉 관계 중 나오는 액체는 여성의 몸이 성적으로 깨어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질 분비물과도 다르고 소변과도 다릅니다. 실제로 실험과 임상 데이터에 따르면 중장년 여성의 약 68%가 이 같은 반응을 경험했으며 그중 절반 가까이인 45%는 이후 관계를 피하거나 줄이게 되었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 현상을 정상적인 것이라고 인지한 여성은 12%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몸에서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럽고 건강한 신호를 문제로 오해하고 숨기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게 한 사람만의 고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오해가 부부관계로 번지고 말 한마디 못한 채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바꿀 수 있습니다. 남편이 그 반응을 정확히 알고 그 순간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만 안다면 두 사람 사이의 오해는 더 깊은 신뢰로 바뀔 수 있습니다. 김정애 어르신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은 그저 몰랐던 거예요. 그 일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자신도 당황한 채 몸을 밀쳐내버렸던 겁니다. 며칠 뒤 김 어르신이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조용히 웃으며 그러시더군요. 선생님, 남편이 저한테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땐 자기도 너무 놀랐다고. 그날 이후 저희 관계는 더 뜨거워졌어요. 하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부부 사이는 때로 멀어질 수 있지만 진심으로 이해하면 다시 이어집니다. 사실 여성의 몸에도 남성의 전립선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작은 기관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기관의 이름이 바로 스킨선입니다. 이 스킨선은 요도 입구 근처에 숨어있는 아주 작은 조직인데요. 그 크기는 작은 콩알 정도에 불과하지만 역할은 꽤 큽니다. 관계 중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이 스킨선은 반응하며 특유의 액체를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예전에는 이 현상을 두고 갑자기 분출되는 오줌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았지만 의학적으로는 전혀 다른 메커니즘이라는 사실이 이제는 분명히 밝혀졌습니다. 지금은 스킨선이라 부르지만 이미 1600년대에 이 기관은 한 해부학자에 의해 발견됐습니다. 1672년 레이니어 드라프라는 학자가 처음으로 이 조직을 문서화했지만 여성성에 대한 연구가 부족하고 또 금기시되던 시대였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 기관은 무시되고 잊혀졌던 것이죠. 하지만 최근에는 의학적으로도 밝혀졌습니다. 스킨선에서 나오는 분비물은 절대 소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전립선 특이 항원, 그리고 포도당, 과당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남성 전립선에서 나오는 물질과도 거의 비슷합니다. 반면에 소변에 들어있는 요소나 크레아티닌 같은 물질은 스킨선 분비물에는 거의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냄새와 색깔이 다릅니다. 스킨선 분비물은 대부분 투명하거나 살짝 우윳빛을 띠며 냄새는 소변 특유의 톡 쏘는 암모니아 냄새가 아니라 거의 무취에 가깝거나 은은한 단내가 날 수 있습니다. 즉, 관계 중에 그런 액체가 나온다는 건 몸이 건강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고 무엇보다 감정적으로도 그 관계에 열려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건 병이 아닙니다. 고쳐야 할 게 아니라 알아야 할 사실입니다. 이걸 모르면 왜 이런 게 나와? 실수한 거야. 그런 말 한마디가 아내의 마음을 닫게 만들고 부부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확한 지식은 오해를 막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은 사랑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용기이기도 합니다. 이쯤에서 물으시겠죠? 선생님, 저는 그런 분비물 같은 걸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제 몸은 이상한 건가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모든 여성이 같은 반응을 겪는 건 아니며 그 이유에는 몇 가지 아주 자연스러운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스킨선 자체의 차이입니다. 이 조직은 사람마다 크기나 민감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부위가 어릴 때부터 잘 발달해 있고 어떤 분은 거의 반응이 없는 경우도 있죠. 이건 타고난 체질과 같은 거라 좋고 나쁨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여성의 몸은 완전히 이완되고 편안할 때에만 스킨선이 반응합니다. 조금이라도 불안하거나 혹시 또 무슨 일이 일어날까 긴장을 하게 되면 몸은 즉시 닫혀버립니다. 특히 관계 중 빨리 끝내자, 창피하다, 이건 나이 들어서 민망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 순간부터는 아무리 자극을 줘도 몸이 스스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자극의 방법과 강도입니다. 스킨선은 아주 특정한 방식의 자극에만 반응합니다. 그냥 삽입하거나 무작정 손을 대는 걸로는 어렵습니다. 지스팟 주변, 요도 입구, 클리토리스와 연결된 조직들이 천천히 부드럽게 깨어나야 비로소 스킨선의 반응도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젊을 때보다 60대 이후에 처음 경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몸이 서서히 변하고 부부 사이의 감정도 안정되면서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죠. 이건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부끄러워할 필요도 비교할 이유도 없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만의 리듬과 감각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요. 이러한 지식을 제대로 이해한 뒤 오히려 관계가 더 뜨거워진 부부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김선옥 씨 부부를 잊지 못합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분으로 올해 69세, 결혼 44년 차 부부셨습니다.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아내 김선옥 씨는 남편 몰래 오셨습니다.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그날 관계 중에요. 갑자기 뭔가가 확 나와서 침대 시트까지 왕창 다 젖었거든요. 근데 그 순간 남편이 제 얼굴을 이렇게 쳐다보더니 갑자기 웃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 아직도 이렇게 반응해? 당신 멋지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예전엔 아내 눈치를 살피기 바빴던 남편이 이젠 자신 있게 말하더랍니다. 당신이 그날 그렇게 반응해 준 게 나는 아직도 당신이 나를 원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았어. 그날 이후 관계는 더 자주 이어졌고 그 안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설렘도 함께 살아났습니다.
김선옥 씨는 그러셨습니다. 선생님, 저 그 나이에 처음으로 제 몸이 살아있구나 싶었어요. 나이 들면 그냥 아예 아무 감각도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남편도 달라졌어요. 예전엔 끝나고 바로 등을 돌리던 사람이 요즘은 제 얼굴을 바라보면서 묻더라고요. 괜찮았어? 이건 어땠어? 그 말 한마디에 가슴이 뛰어요. 이 부부는 단지 스킨선의 분비물 반응 하나로 서로에 대한 감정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 경험은 단순한 관계 이상의 것이었죠. 그건 존중이고 배려이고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몸이 반응하면 마음도 따라온다. 그 흐름을 존중하고 기다려주는 사람과 함께할 때 노년의 부부관계는 젊을 때보다 더 뜨겁고 진하고 오래가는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74세 박순남 씨는 저를 찾아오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이분은 남편과의 관계가 멈춘 지 6년째였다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직장암 수술 이후 몸에 자신을 잃고 아내의 손길마저 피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전 남편이 잠든 줄 알았던 밤, 순남 씨는 남편이 유튜브로 여성의 신체 반응과 부부 친밀감 회복에 관한 영상을 보고 있는 걸 우연히 보게 됐다고 합니다. 스킨선이니 지스팟이니 익숙하지 않은 단어를 들으면서도 남편은 영상에 깊게 몰입해 있었답니다. 며칠 뒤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 혹시 아직도 나랑 그런 거 하고 싶어? 갑작스러운 물음에 놀란 순남 씨는 한참을 머뭇거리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남편은 작게 웃으며 말했답니다. 나 요즘 공부 좀 했어. 다시 해보자. 이번엔 천천히 제대로. 그날 밤 남편은 예전처럼 성급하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유두부터 시작해 어깨, 팔 안쪽, 허리선까지 손끝으로 천천히 감각을 일으키듯 부드럽고 조심스럽게 아내의 몸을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아내의 몸에서 맑은 액체가 흘러나왔고 순남 씨는 순간 놀라 손으로 덮으려 했지만 남편이 그녀의 손을 덥석 잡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당신 몸이 살아있다는 뜻이잖아. 나 이거 영상에서 봤어. 이게 나오면 기쁘게 받아줘야 한대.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예전보다 더 자주 관계를 가졌고 사랑을 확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은혜 씨는 68세, 전북 전주에 사시는 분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6년, 누군가에게 여자로 불릴 줄은 몰랐다고 하셨어요. 전 그냥 남은 인생은 조용히 가족만 바라보고 살려고 했어요. 남자랑 다시 가까워진다는 건 저한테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그런 정 씨에게 변화가 찾아온 건 동네 시니어 음악회 봉사단에서 만난 74세 박상기 씨와의 인연이었습니다. 처음엔 같이 악보 나눠보며 웃던 사이였지만 어느 순간부터 정 씨가 말할 때 그의 눈빛이 달라지고 있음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움직였어도 몸은 쉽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분 손이 제 어깨에 닿았을 때 솔직히 너무 무서웠어요. 남편 말고 다른 사람과 그런 가까운 순간을 갖는 건 제가 죄 짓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게다가 정 씨는 폐경 이후 심한 질 건조증과 피부 탄력 저하, 그리고 늘어진 뱃살까지 신경 쓰여 이런 몸 보여줘서 실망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관계를 계속 미루고 있었답니다. 두 분의 관계는 걱정과 달리 남자분의 젠틀한 행동에 점점 마음의 문을 여셨습니다. 밤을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남자분의 손길과 따뜻한 행동으로 정 씨의 몸에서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반응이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몸에서 맑고 미세한 액체가 흘러나오는 걸 느끼고 깜짝 놀라셨답니다. 어라, 이게 뭐지? 이게 내가 반응한 건가? 눈물이 날 정도로 놀란 그 순간 박 씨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손으로 그녀의 뺨을 쓰다듬으며 말했답니다. 고마워요. 당신 몸이 저한테 마음을 열어줬다는 뜻이잖아요. 정말 아름다우세요. 정 씨는 그 말을 듣고 처음으로 늙은 몸이 부끄럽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두 분의 관계는 뜨거운 노년의 사랑능 나누고 계십니다. 정 씨는 이렇게 말. 그 사람이 애무해주는 순간 제 몸이 깨어난 것 같았어요. 나이 들어도요. 사랑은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처럼 단 한 편의 정보라도 제대로 이해하면, 그리고 그것을 사랑으로 실천하면 관계는 다시 살아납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을 여는 연습과 몸을 아는 지식이 다시 사랑을 시작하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이제부터는 여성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실제로 어떻게 애정 표현을 시작하면 좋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성적 기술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가 몸으로 다시 마음을 전하는 따뜻한 방식입니다. 1. 몸의 구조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여성의 성감대는 대부분 질입구 위쪽 클리토리스 아래쪽에 모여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스팟은 질 안쪽 약 13cm 되는 위치, Y자 모양의 주름이 몰려있는 부분에 자리 잡고 있죠.
이곳은 스킨선이 밀집해 있는 부위이기도 해서 자극을 잘 주면 스킨선 분비 반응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2. 자극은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처음엔 손끝으로 깃털처럼 가볍게 시작해야 합니다. 절대 세게 누르거나 빠르게 문지르지 마시고 호흡하듯 일정한 리듬으로 천천히 가끔 멈추는 템포를 주면 여성이 몸을 기대고 감각을 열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같은 리듬을 지켜주는 안정감이에요. 예측 가능한 손길이 여성에게는 신뢰와 편안함을 주는 첫걸음입니다. 3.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습니다. 노년기 여성의 몸은 젊었을 때보다 반응이 느립니다. 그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건조함, 순환 저하, 감각 민감성 저하가 자연스러운 변화죠. 그래서 25분에서 40분 정도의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치 찬물에 손을 담그면 서서히 익숙해지듯 여성의 몸도 천천히 따뜻해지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4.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애무입니다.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조명이 어두워서 편했다, 잔잔한 음악이 있어서 마음이 풀렸다고 말합니다. 침실에 은은한 조명을 켜고 부드러운 음악을 틀고 필요하다면 향초나 담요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이 훨씬 더 쉽게 반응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괜찮아, 오늘은 그냥 내가 편하면 돼. 이 한마디입니다. 말의 톤, 표정 하나까지도 자극의 일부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5. 서로 말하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뭘 말해요? 창피해서 말도 못 꺼내요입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손이 아니라 말에서 시작됩니다. 이렇게 만지는 거 괜찮아? 어디가 싫어? 좋을 땐 이렇게 해줘도 돼. 이런 짧은 대화 하나가 10년 넘게 얼어있던 감정을 녹이기도 합니다. 6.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극보다 중요한 건 이 사람의 몸을 소중히 대하겠다는 자세입니다. 무언가를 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저 함께 있고 싶다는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 몸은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이 가이드는 그 어떤 약보다, 그 어떤 기술보다 부부 사이를 가깝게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사랑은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몸은 나이와 상관없이 그 진심을 느낍니다. 진료실에 앉아 계셨던 72세 여성 한 분은 이렇게 속삭이듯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날 제 몸에서 액체가 나왔는데 남편이 저를 보고 그런 더러운 짓 하지 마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다시는 그 사람 앞에서 옷을 벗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처럼 많은 남성분들이 스킨선 분비 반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소변이나 실수로 오해해 감정적으로 상처 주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무지에서 벗어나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며칠 후 그 여성분의 남편이 함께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저를 보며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솔직히 전 그게 뭔지도 모르고 이 나이에 왜 이런 게 나와 하고 화부터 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그게 다 정상이라더군요. 아내한테 너무 미안해서 당신 내가 무식해서 상처 줬구나. 이제 우리 같이 좀 배워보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부부 사이의 공기 전체를 바꿨습니다. 상처는 이해로, 거리감은 대화로 바뀌기 시작한 거죠. 우리는 종종 남편이 몰라서 그렇지 알면 잘할 사람인데 이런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모르는 건 죄가 아니지만 알려고 하지 않는 건 문제입니다. 여보, 내가 몰랐던 걸 인정할게. 당신 몸에 대해 다시 배워보고 싶어. 이 말 한마디면 아내는 다시 마음